간재울 초등학교 운동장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주민총회 날입니다. 주민들이 결정할 사업 안내가 운동장 곳곳에 소개되어 있네요. 어떤 사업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에너지 자립마을 프로젝트, 안전한 마을 재난체험운동회, 낭독의 기쁨 고전 문학교실, 쓰레기 아웃 골목 텃밭 상자 인. 눈에 띄는 새로운 사업들이 보이네요. 주민자치회로 전환되면서 참여하는 주민이 다양해지고 인원이 늘어난 효과일까요? 주민자치에 관심 있는 누구나 신청 가능한 점도 한 몫을 했나 봐요. 주민총회를 살펴볼까요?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 나누는 모습을 보니 공론장의 역할을 하고 있네요. 주민총회는 우리 동네에 꼭 필요한 마을 계획을 토론하고 결정하는 주민의 참여를 보장합니다. 환경오염이 걱정이라는 승원 씨, 마을 공동체 활성화가 필요하다는 재영 씨, 산책로가 있으면 좋겠다는 주홍 씨, 다양한 의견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주민총회는 주민들의 의견을 취합하고 마을 계획의 수립부터 실행까지 더 많은 주민의 참여와 권리를 보장합니다. 화면 속 마을에는 과연 어떤 의제가 선정될까요? 기대가 됩니다. 아, 마을 주민이 환호하고 있습니다. 발굴해낸 의제가 선정이 됐나 봅니다. 우리 마을이 궁금해집니다. 우리는 이제 더 많은 사람들과 더 큰 힘으로 우리 마을을 변화시키고 더 좋은 마을로 만들어갈 수 있겠죠. 벌써 설레이시죠? 주민자치회에서 마을의 변화를 함께해요.